안녕하세요. 민들레 뮤직 김용수입니다. 자, 오늘 제가 치고 있는 이 악기는 자, 아코디언에 뭐 물론 이보다도 더 좋은 것도 있기는 있습니다. 있는데 뭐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가지고 그런 악기는 살 수가 없고, 이 악기는 계속 연습하고 이런 용도로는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무거워 가지고. 자, 이거는 이 악기는 엑셀시올 960이라는 악기입니다. 그러니까 최고봉이죠. 자, 그 악기에서 있을 게 다 있습니다. 자, 5열이고 우선 가장 위에 모델이죠. 5열 이상은 없습니다. 5열이고, 요게 제 악기가 아니고 누가 좀 팔아달라고 위탁해 놓은 겁니다. 위탁해 놓은 거고, 저 무게 때문에 아마 자신이 없어서 갖다 맡긴 것 같아요. 악기는 상당히 비싼 악기입니다. 비싼 악기인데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런 악기는 옛날에 제가 일본 사이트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새 악기가 한 10년 가까이 전에 이게 뭐 2000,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니까 2,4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 악기가. 뭐 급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악기도. 근데 상당히 비싼 악기인 거는 분명하고 <clears throat> 이 악기는 1990년대에 나온 악기입니다. 그러니까 이태리에서 생산한 게 맞습니다. 맞고, 2000년 넘어가면 이제 중국으로 다 넘어가는데 이태리 진품이 맞고요. 악기는 아깝죠. 이런 거는 이제 메인으로 쓰기보다는 메인이 다른 악기가 하나 있고 소장 가치도 있으니까요. 하나 장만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5열의 장점이 뭡니까? 뮤젯이 되고, 그 다음에 피콜로 타입이 더블 다 되는 걸, 이게 아마 피콜로지 싶은데, 피콜로가 보통 일반 뮤젯은 피콜로가 없어요.
자, 이렇게 피콜로가 됩니다. 자, 피콜로 보통 뮤젯 악기는 피콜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음도 있고 저음도 있고 뮤젯 때도 되고 여러 가지가 이제 되기 때문에 이제 여기 뮤젯인데 뮤젯이 예쁘죠. 자, 뮤젯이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5열이고 단지 이제 흠이라면은 무게가 좀 무겁다는 거. 자, 무게 중심을 무릎하게 두고, 자, 요런 거 치면 됩니다. 그리고 장시간 칠 거는 안 되고, 잠깐 잠깐. 그런데 체격이 좋은 사람은 괜찮습니다. 저는 167인데 70, 2, 3 되는 사람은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무게가 감당이 되시는 분은 이런 거 하나 구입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 말고 960 한 대 더 있는데 그거는 요거보다 좀 더 상위 모델입니다. 그건 제 거고요. 그래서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독일에서나 영국 쪽에서는 이 더블 톤 챔버를 톤 챔버를 안 하고 그거는 카소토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독일제 카소토 모리노 더블 톤 챔버죠. 5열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월트마스터 5열 내나 더블 카소토죠. 한 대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그 5열짜리 악기를 한 4대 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비교해 보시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있는 악기는 아닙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그 악기가 많아졌어요. 5열을 뭐 한 대 가지고 있을까 말까 하는데, 5열이 그 위탁이 한 대 들어오고, 또 제가 팔았던 게 또 그 뭐라 해야 됩니까? 그 뭐 어떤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다시 저한테 위탁해 놓은 것도 두 개가 있고, 제가 갖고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악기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5열 악기 더블 톤 챔버 관심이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오늘 38선의 봄을 가지고 잠깐 쳐봤는데요. 제가 그 악기 소개하면서 연주를 하니까 그 곡이 무슨 곡이냐고 이렇게 질문을 하시던데, 많이 알려진 곡을 치는데 또 뭐 잘 모르셔가지고 묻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 38선의 봄이라는 곡은 제가 그건 악보를 보고 쳤습니다. 박춘석이 작곡했고 최갑석이 노래를 했네요. 최갑석이 노래를 했고 트로트고요. 곡이고 제가 오늘 처음 칩니다. 처음 쳐서 조금 서툰 점이 있을 겁니다. 아마 익숙하지 않아서 많이 쳐봤던 곡이 아니고 방금 몇 번 쳐보고 지금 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그 후반부에 오빠 생각이 같이 물려가 있어요. 악보 자체에. 그래서 아주 인상적인데 제가 동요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동요가 같이 돼 있어서 아주 인상적이고 예쁩니다, 곡이. 자, 다시 한번 또 부탁드리는데 수원점 4월 15일 날 오픈했고요. 목요일, 금요일 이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6월달 되면은 한 3일로 지금 늘리려고 하는데 아마 늘리게 되면은 월화수 하지 싶은데 어떻게 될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 수원점하고 구미점 양쪽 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남부지방 사람들은 구미점 오시는 게 좋을 거고, 그 다음에 북부지방 사람들은 수도권에서는 수원점 오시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오시기 전에 미리 어떤 것을 구매하고 싶고 어떤 걸 고치고 싶고 이런 걸 구체적으로 좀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그 양쪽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쪽에 없는 건 또 이쪽에서 챙겨가고, 아무래도 요 구미는 본점이다 보니까 모든 게 다 갖춰져가 있죠. 그런데 수원점은 아직까지 완벽하게 갖춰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도 수리 시설은 다 돼가 있습니다. 다 돼가 있는데 수리는 아코디언, 색소폰 두 가지 다 합니다. 그리고 판매도 색소폰, 아코디언 두 가지 다 합니다. 제가 에밀레 색소폰 대표인데요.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빈티지 색소폰도 판매를 합니다. 100년 된 거. 누가 빈티지를 하면서 소개를 하는 걸 내가 색소폰 부는 사람이 유튜브에 올려놓은 걸 봤는데 정보가 부족해서 그런지 1940년도, 30년도, 40년도를 갖다가 좋은 악기라고 소개하던데 아닙니다. 그때는 다 찍어내고 요즘하고 같은 악기고, 1920년대가 진짜 수제고 좋은 악기들입니다. 그리고 아코디언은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70년대, 80년대에 만들어진 악기가 최고의 악기입니다. 그러면서 90년대, 여기 이제 90년대 만들어졌는데 90년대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2000년대 넘어가면은 이제 전혀 다릅니다. 악기가. 다르니까 그래 하시고 2000년대로 넘어가면 악기가, 그리고 90년대도 조금 80년대 나온 것보다는 못해요. 근데 이제 외관은 깨끗하죠. 아무래도 세월이 있으니까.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건데, 좋아요, 구독 버튼 꼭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눌러주시면은 제가 동영상을 제작하고 여러 가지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